안녕하세요. 네, 다시 돌아온, 네, 불뽑는 하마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에 할 거는 일 점 오 점 일, 네, 최신판이죠. 일 점 오 점 일, 어, 마인크래프트를 서바이, 그냥 일반 서바이벌 모드고요. 뭐, 모드 같은 건 뭐, 안 추가돼 있고요. 네, <clears throat> 이번부터 서바이벌을 하겠습니다. 예. 어, 치트는 뭐 안 하, 안 하고요. 네. 음, 이게 일 화로 갈 건데, 네, 시작해봅시다. 음, 렉이 많이 걸리는데, 네, 이 정도면 됐겠지? 잠깐만. 어. 제가 시야를 짧게 했거든요. 왜냐면 렉, 렉이 걸리거든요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심각한데. 프레임이, 어, 그렇게 높진 않은데? 왜 이래. 렉이 걸리지? 네, 일단 나무를 캡시다. <clears throat> 나무 한 열다섯 개 정도? 네, 그 정도 캐고요. 일단은 말하자면, 음, 뭐, 제 친구들이랑 뭐, 얘기 나눌 수도 있고, 뭐, 토크쇼 같은 거. 뭐, 토크쇼는 아니지만, 네, 그런 거라고, 뭐, 하면서, 어, 네, 이야기도 나누면서 마, 마인크래프트를 할 거예요. 예. 음, 삼십 분 정도 찍을 거고요. 그렇게 많이 뭐, 찍을 건 아닌데. 사과. 잠깐만. 시험이지? 오. 어, 열일곱 개네? 네, 일단은, 뭐, 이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인벤토리가 생겨요. 하나 만들면, 참나무 목재 하나, 둘, 셋, 넷. 작업대 만들고, 두 개 정도 쓴 다음에, 음, 오, 오, 버튼 만들 뻔했어. 다이아몬드를 찾아서 떠날 겁니다. 네, 지금 부모님은 지금 공연, 뭐 공연 같은 거 하나, 아, 아, 어쨌든 바로 옆에 동굴이 있네요. 근데 동굴 같지가 않네. 그렇지. 어, 석탄. 이게, 이게 바로 석탄이죠? 근데 초보분들은 뭐 이런 게 석탄인 줄, 어, 알아두시고요. 이건 한 이십 화 정도 나갈 건데, 네. 너무 많이 하지 않을 거예요. 뭐, 멀티도 조금 하고. 근데 이번엔 싱글만 하면서 딩가딩가 하면서 놀죠. 일단은 돌 많이 캡시다. 돌 열다섯 개 정도. 됐어요. 열여섯 개 정도는 괜찮겠지? 아씨, 몰라. 일단은 제작에다가 돌곡괭이를 만듭시다. 그리고 하늘 세 개만. 아씨. 아, 정신없다. 제가 지금 운동하러 왔거든요? 아, 탁구를 치러 왔는데, 친구랑. 아, 머리 아파 죽겠다. 오, 씨발! 바로 철이 있네요. 왜 여기다가 옆에다가 놨지? 좀 깊은데? 무서워. 어, 존나 무서워. 어. 오, 씨발! 하, 씨. 잠깐만요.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네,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. 네, 다시 시작합시다. 네, 석탄 먼저 캐려고 했죠? 네, 이젠 나무 곡괭이도 쓸모가 없어져서 일단은 철곡괭이를 만들기 전에 일단 기본 자원부터 다 예, 하고요. 집 만들 겁니다. 다이아몬드 찾을 때까지는 저는 집 지으지 않겠습니다. 왜냐? 제 성격이거든요. 오, 물 내린 거 보소? 제, 네, 제가 엄청 급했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게 며칠, 네, 오, 석탄. 어? 오, 용암. 일단은, 철이 일단 두 개, 아, 렉 걸려. 어, 프레임이 이렇게 낮, 낮은데? 아휴, 아, 더워. 여러분, 그, 에어컨 트세요? 아, 우리는 에어, 에어컨을 안 틀어. 더워 죽겠는데. 오케이. 아, 일단은 여기다가 촛불 놓고, 구석에서 짜져 있으면서, 어, 화로 안 만들었네. 동그랗게 만들면 화로가 되죠. 어, 씨. 짜져. 됐어. 위에다가 화로 이십 개 놓고, 어, 뭐 하려고 했더라? 아, 맞다. 씨. 철개. 어, 끝이네? 오, 철. 줘. 됐어.
호이자. 여기다가 다 놓고, 제가 영상 찌-, 안 찍고 혼자서 하는 그 혼자서 하는 따로 있거든요. 혼자서 하는, 아, 말이 안 나오네. 그 뭐라 하더라? 그냥 하고 있거든요. 뭐, 네. 거기에서 제가 짱 좋은 템, 와, 효율 오랑 또 뭐지? 내구성은 없지만 효, 아니, 그 행운이